안녕하세요. 음악계의 주요 소식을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팝과 케이팝 업계에서 주목할 만한 다섯 가지 뉴스를 준비했습니다. 함께 살펴보시죠. 보이넥스트도어 미니 사집 No Genre로 컴백. 보이넥스트도어가 오월 십삼일 네 번째 미니 앨범 No Genre를 발매하며 컴백했습니다. 타이틀곡 I Feel Good은 멤버들이 직접 작사 작곡에 참여하여 그룹의 음악적 색깔을 더욱 뚜렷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앨범은 장르에 구애받지 않는 다양한 스타일의 곡들로 구성되어 있어 팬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TWICE, 일본 베스트 앨범 TWICE 오 발매. TWICE가 오월 십사일 일본에서 다섯 번째 베스트 앨범 TWICE 오를 발매합니다. 이번 앨범에는 일본어 버전과 한국어 버전의 히트곡들이 수록되어 있으며 에이치엠브이 한정 특전으로 멤버별 클리어 책갈피가 제공됩니다. 팬들에게는 소장 가치가 높은 앨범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XG 첫 월드투어 피날레 도쿄돔 공연. 걸그룹 엑스지가 첫 월드투어의 피날레를 오월 십사일 도쿄돔에서 장식합니다. 이번 공연은 엑스지의 글로벌 인기를 입증하는 자리로 팬들에게는 특별한 추억이 될 것입니다. 또한 같은 날 신곡 Million Places도 발매되어 팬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BTOB 일본 팬콘서트 삼이일구 멜림픽 개최. 비티오비가 데뷔 십삼 주년을 기념하여 일본에서 팬콘서트 삼이일구 멜림픽을 개최합니다. 오월 십사일 도쿄 Zepp 다이버시티에서 일 부와 이 부로 나뉘어 진행되며 팬들과의 특별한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이번 콘서트는 오랜 시간 함께해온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자리로 마련되었습니다. G-DRAGON, 베트남 대형 음악 페스티벌 출연. G-DRAGON이 십이 년 만에 베트남에서 열리는 대형 음악 페스티벌 브이피뱅크 K-스타 스파크에 출연합니다. 이번 페스티벌은 유월 이십일일 하노이 미딘 국립경기장에서 개최되며 G-드래곤의 무대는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그의 베트남 공연은 오랜만에 이루어지는 만큼 현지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사일 음악계 주요 뉴스를 전해드렸습니다. 다음 방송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